안녕하세요. 강률 부장입니다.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관련해서 긴급 공지사항이 있어서 지금 새벽에 긴급하게 방송을 오픈했습니다. 요거 장 개시 전에 꼭 중요한 이슈 있으니까 요거 체크하시고 가시고요. 저희가 입수한 문건 다 오픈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거랑 대응 전략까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자세히 다시 설명드리겠지만은 여기 내외국인, 기타 법인 얘들이 바로 세력이에요. 얘들이 지금 샀다 팔았다 하면서 매집하는 게 보이시죠? 왜 매집을 할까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를 이유가 있으니까 얘네들이 알고서 이거를 매집을 하는 거죠. 자, 저희 여기 지금 채팅방 보면은 저희가 매수 타이밍을 지금 공유하고 있어요. 공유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저희 살 때 같이 들어가요. 같이 들어가고 마치 팀처럼 움직이는데 저희가 매수 타이밍 잡을 때는요, 절대 주식이 이렇게 막 오를 때 이거를 쫓아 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라는 말 들어보셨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소문이란 것은 이거는 알려지지 않은 일부 사람들에게만 알려진 미공개 이슈입니다. 요 미공개 이슈가 있는 종목만 사야 돼요. 그래서 몇 월 며칠 날 이런 뉴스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뉴스 나오면 어때요? 붕 뜨잖아요. 그때는 매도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미공개 이슈 몇 월 며칠 날 나온다 이걸 알면은요, 아무리 주가가 내려도 상관없습니다. 저점에서 사면 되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뭐 50% 우습게 가고 200% 우습게 움직이는 종목이잖아요. 왜 그래요? 그 중심에 항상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 과거 이슈하고 저희가 가져온 미공개 이슈 요거 몇 월 며칠 날 나옵니다라는 거 다 오픈해드리려고 방송 만들었다고 설명드렸죠. 요거 한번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급등시켰던 이슈들입니다. 지금 가장 유명한 거죠. 레인보우로보틱스 삼성전자의 2대 주주 편입 소식의 상한가, 이게 제일 최근의 뉴스였고요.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 공개했다, 이거 나왔을 때도 굉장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 비전 프로 연동 로봇 기술 특허 출원, 이거 나왔을 때도 굉장한 상승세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무엇을 체크해야 되냐 하면은요, 여러분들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판다라는 말이 있을 거예요. 왜 이런 말이 왜 나왔냐 하면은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점에는 항상 뉴스가 나왔는데 어떤 식으로 세력들이 움직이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어느 날짜에 뉴스가 나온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 날짜까지 그냥 계속 올리는 게 또 아니고 누릅니다. 눌러서 이제 개인들이 못 들어가게 누르고 털고 그러다가 붕 띄운 다음에 뉴스를 내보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뉴스들을 내보내기 때문에 그래서 뉴스가 나온 날이 고점인 것입니다. 뉴스를 보고서 개인들이 들어가요. 그럼 세력들은 여기서 털고 나가는 거죠. 항상 이런 식이에요. 그러고 나서 조정 주고 조정 주다가 다시 부흥 뜰 때 뉴스 내보내고 털고 나가고, 그 뉴스는 정해져 있거든요. 일정은 정해져 있습니다. 일정과 어떤 이슈가 나올지 이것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것을 알고 있는 세력들은 이걸 이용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희가 입수한 것이 이제 어느 일정이 어떤 이슈가 나온다. 즉 미공개 이슈예요. 미공개 이슈, 이슈가 어느 날짜에 나온다. 이거를 미공개 일정이라고 하는데, 이거 입수한 거를 여러분들께 지금 다 오픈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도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세력들이 지금 다 나가고 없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릴 거는 지금 이 고점에서 나왔던 뉴스들이 언제 나온다, 어떤 이슈들이 몇 월 며칠 날 나온다라는 정보인데, 이런 정보는 대체로 내부자들만 아는 정보입니다. 근데 내부자들이 아는 정보를 가지고 매매하는 주체들이 자신들의 정체를 밝히면서 매집을 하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정체를 숨기고 매집을 하는데요. 그게 바로 여기 밑에서 보이는 기타 법인 혹은 내외국인으로 보이는 이 수급들입니다. 자, 보시면은 주가 흐름과 굉장히 아무 관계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어때요? 지금 매집을 하고 있죠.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보이죠. 왜 매집을 왜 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개인들이 알지 못하는 일정이 지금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동안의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왔나요? 특정한 날짜에 호재가 있어요. 호재가 딱 발표될 날짜예요. 그러면은 그때까지 계속 누르다가 개인들 다 털고서 호재 나오는 날 바로 띄우고 나서 윗꼬리 나오고서 쭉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움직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공개 일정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미공개 일정이면은 이거에 호재잖아요. 그러니까 호재니까 그냥 매수해서 가져가면은 수익 그냥 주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순진한 주식 없습니다. 이렇게 순진한 세력 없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요. 오히려 미공개 일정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우리가 흐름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은 평균 단가 낮추시고 이거를 수익으로 전환하실 준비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 하면은요. 지금 잠깐 들어 올렸다가 내리고 꽂고 내리고 내려 꽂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걸 계단식 매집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흔들고 가야지 평균 단가도 낮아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개인들도 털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조금 이따가 제가 호재 어떤 거 있다라고 말씀드릴 텐데 호재가 나올 때는 이때예요. 이때 나오면서 윗꼬리가 나오면서 이때 뉴스를 내보는데, 그럼 개인 투자자들은 내 주식 왜 반토막 됐지 이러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왜 그러지 하다가 이 뉴스 보고서 이때 들어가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여기서 가지고 계시다가 뉴스 보고서 매수하면은 손실만 2배, 3배가 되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이 호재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갖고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다운시켜서 뉴스 직전에 이 구간이 여기가 바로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기회 놓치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도 지금 당장 진입이 아니라 이때 뉴스 나오기 직전의 흐름, 제가 조금 이따 어떤 뉴스 나올지 말씀드릴 텐데 이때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왜 좋은 정보가 있는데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제가 이 주식을 1억 원어치를 매수했을 때 얼마나 움직이겠어요. 그런데 저 혼자가 아니라 10명, 100명, 1000명이 함께 움직인다면 그것도 타이밍에 적절하게 잘 맞춰서 움직인다면은 이 주식의 흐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식의 흐름이 쭉 올라가겠죠. 그렇다면은 수익의 흐름이 어떻게 되겠어요? 수익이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럼 저희가 정보 이용료를 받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함께 우리가 하는 팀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수익에 대한 것이 목표이지 정보 이용료가 목표가 아니다라는 것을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제 번호 보이시죠? 위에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세요. 무료입니다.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무료 문자이고, 여러분들 문자 요즘 돈 내고 받는 분들 없죠? 돈 내고 보내시는 분들도 없죠? 무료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일정에 대한 흐름들 다 체크를 해서 드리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지금 채팅방에서 수익 내역하고 그 다음에 매수가, 목표가 다 드리고 있잖아요. 매수가, 목표가 다 드리고 있는 이유가 저희가 일정이 있는데 이 일정대로 지금 함께 타이밍을 맞춰서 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잘 챙겨가고 있는지도 체크를 하고 있는데 그건 하나의 우리가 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지금 시작돼야 되는 일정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일정들에 따라서 지금 주가 흐름이 변동이 심하게 될 텐데 그 타이밍을 함께 맞춰서 우리가 수익을 이끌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의 배를 탄 동지이고 하나의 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료로 문자를 드리는 거고요. 저희에게 1번 주시면은 지금 기밀 일정 다 말씀드리고, 기밀 일정하고 그 다음에 매수 매도 포인트, 매수 포인트 잡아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수익 같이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뭐 1%, 2% 내고서 팔아버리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안 되죠. 우리 목표가까지 함께 가져가서 수익을 가져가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고 설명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혼자 하면은 개미예요. 제가 조금 이따가 일정 말씀드리긴 하겠지만은 여러분들 일정도 모르고 정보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그냥 차트만 보고서 매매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뭐 쌍바닥 찍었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차트를 보고서 거래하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차트를 만들면 만들지 차트를 보고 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정이라든가 이런 정보도 모르는 채 혼자 매매하면은 개미에 불과하지만은 우리가 힘을 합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힘을 합치면은 우리는 세력처럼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혼자 하지 마시고요. 지금 내용들 다 무료로 제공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팀으로서 움직이시고요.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이 이슈들에 대해서 반드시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다음 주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저희가 입수한 자료 보여드리고 있어요. 요 이슈들, 요게 몇 월 며칠 날 나올지는 저희가 여기 톡방하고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일단 요것만 보세요. 삼성하고 합작 신규 로봇 시제품을 발표한다. 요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해외 로봇 대기업과 기술 제휴, 그 다음에 신규 투자 유치 발표, 요 크게 세 가지 이슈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뉴스들 나온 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내려갑니다. 뉴스 나오기 전에. 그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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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리다가 이 뉴스들 나올 때는 언제예요? 붕 띄우고 윗꼬리 나올 때 뉴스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 뉴스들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이 뉴스 보고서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는 언제 들어가야 돼요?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이때 저희가 톡방과 그 다음에 문자로 함께 우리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요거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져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또 뉴스 나오면서 또 내려가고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뉴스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뉴스 직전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어떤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올지 이런 일정까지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이유 아까 설명드리긴 했지만요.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저희는 여러분들하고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 수익이 배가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게 뭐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타이밍을 맞춰야지 수익이 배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주가 흐름이 더 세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팀이에요. 정보를 공유하고 일정을 공유하면서 수익이란 목표를 위해서 움직이는 하나의 팀입니다. 자, 여기 참여하는 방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지금 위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우리 종목명 말씀 주시던가요? 혹은 그냥 지금 숫자 1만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혼자 거래하면 그냥 쓸쓸한 개미예요. 개미인데 개미가 이렇게 힘을 합하잖아요. 더 이상 우리는 개미가 아닙니다. 그럼 저희가 그동안에 어떻게 거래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전업 투자자들을 위한 무료 실시간 채팅 공간입니다. 네, 전업 투자자들을 위한 곳이고요. 저는 전업 투자자까지는 아닌데 초보예요. 그럼 당연히 들어오셔서 무료로 실시간으로 대응과 함께 종목에 대한 내용을 받으시는 곳입니다. 좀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채팅 내용을 좀 볼게요. 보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일일이 다 짚어드려요. 어느 종목 어디서 청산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다 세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매도하시고 수익 인증 올리시고, 자, 어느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익절하세요? 라고 했더니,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다 따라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매수 종목이 나오면은 여기도 제가 체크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세스라는 종목이 나오면은 코세스까지만 매수하세요 라고 하고, 전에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 얼마 깨지면 수익 내고 빠져나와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포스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매수하신 것 인증하셨죠? 매수했어요 라고 하고서 바로 이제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 났어요, 수익 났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뭐 저희가 혼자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계신지 매도를 하고 계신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매니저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계속 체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HTS나 MTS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설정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셨다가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함께 이야기하시면서 뉴스도 함께 이야기하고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굉장히 아쉬운 구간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여기 스톤브릿지라는 종목 변동성 높으니까 조심하시고 손절가 꼭 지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상승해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혼자 하면 이거 무서워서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 같이 수익 나니까 다 같이 이제 자신감이 붙죠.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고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올리시니까 다 같이 힘을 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혼자서 어렵게 끙끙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께 인증하고 힘내서 하는 채팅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당일 거의 매매해서 당일 수익을 내는 곳이 있고, 두 번째 알려드리는 곳은 저는 장중에 채팅이나 그런 건 힘들어요 라는 분들, 자영업자 분들이라든가요, 회사원분들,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참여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문자를 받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스윙 투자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 반 둘 다 참여는 가능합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요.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삼천당제약 얼마에 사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를 가죠. 보통 저희가 이렇게 급등주를 위주로 해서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HJ중공업 여기서 사세요.
225원에 사세요 라고 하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문자를 받고 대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한국주강이라는 종목 얼마에 사라고 나왔나요? 2060원에 사라고 나왔으니까 전날에 한 요 정도 샀는데 다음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포착이 된 급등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오플로우 같은 종목 보면은 대단하죠. 이오플로우 지금 4,985원에 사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상한가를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수익률을 막 90%, 80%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는데 매일매일 나오고 하루에 세 종목만 발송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보내주신 종목들 뭐 매수만 하고 매도는 알아서 하세요가 아닙니다. 이렇게 목표가 돌파하면은 문자가 가니까 그 문자 받으시는 대로 그냥 매수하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수를 하면 되겠네, 매도하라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도를 하면 되겠네, 이렇게 다른 일 하시다가도 잠깐 MTS 키셔서 이렇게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목표가 돌파하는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펩트론 이렇게 수익 났어요 라고 하니까 자, 똑같이 펩트론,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똑같이 수익 나신 내역들 보내주고 계시죠. 사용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힘내서 하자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자는 것이 저희 방의 목표입니다. 여기도 하루에 세 종목 이렇게 C사이트라는 종목이 지금 추천이 됐는데 그 당일날 C사이트, M83, 카티스 이렇게 목표 종목들이 나와요. 그럼 그 문자를 받고 매도하라는 거구나 라고 하고서 이렇게 매도하시고서 수익 인증들을 보내고 계시죠. 자, 이렇게 문자 받고 매수, 문자 받고 매도. 지금 블루콤이라는 종목을 받으셔서 매수하시고 다음날 매도하셔서 수익. 자, D&D 파마텍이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휴맥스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